Hi! 오늘은 MSI 본선 브래킷 스테이지 티원의 패자조 경기가 있는 날이고요. 다들 비엘지전 후유증은 잘 보내고 오셨나요? 아휴, 그래요. 어떻게 삼백육십오 일 맨날 고점만 유지하겠어요. 사람인데. 뭐 잘할 때도 있으면 못할 때도 있는 거니까. 그리고 진짜 맨날 세고 강한 팀을 좋아한 거였으면은 지금 작년부터 올해까지 엘씨케이의 일 황 자리를 고고히 유지하고 있는 그 팀! 그 팀을 좋아했겠죠.
뭐 어쩌겠어요. 내가 좋아하게 된 거는 얘넨데. 진짜 내 심장은 이 T 쪽이 다섯 명 들었는 밖에 안 뛰는데.
애초에 제가 티원을 본격적으로 좋아하게 된 시기는 작년 서머 시즌 칠월부터였습니다. 오늘 그래도 진짜 열심히 할 거 알지만 더 열심히 해가지고 좀 좋은 결과 나와서 다시 한번 경기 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직 티원 경기가 더 보고 싶긴 하거든요. 오늘도 잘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티원 화이팅! 아니 우리 이거 우리가 이걸 떡볶이를 너무 빨리 시켜가지고 먼저 먹고 있었더니 지금 배는 부른데 이제 대회가 이제 시작하네. <laughs> 자, 오늘은 누가 누가 먼저 집에 가나. <laughs> 나랑 매치네요. 그게 우리 애들이 아니었으면 정말 좋겠다. 안 돼!
트리스타나가 나왔을 때 라인전 구도에서 굉장히 유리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트타반 쪽이 굉장히 유리한 모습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리아나 아지르 아니면 쟤네 뭐 없다 뭐
그렇죠?
그래서 트타 밴을 티원 쪽에서는 먼저 좀 넣어주네요.
이런 거 같은데 저게 비엘지에서 너무 잘 먹혀가지고 다른 팀들도 이제 그냥 참고해서 아 지금 티원 쟤네 저거 없으면 힘들다 판단한 것 같아. 제발 밴 픽 잘해라. 밴 픽 좀 잘해 제발.
어, 뭔가 갈리오를 올려두고 상황을 보고 있는데요. 이거는 그러니까 swap의 가능성까지 열어둔 채 네. 조합적인 측면을 강조한 느낌이에요. 사정거리 관련된 내용들.
아 자꾸 자꾸 저 swap 얘기 나올 때마다 진짜 심장이 덜컹해.
언니 그냥 떡볶이 좀 빨리 시켜서 빨리 먹길 잘한 것 같아. 순식간에 입맛이 떨어졌어.
티원 화이팅!
티원이었습니다.
음.
어, 네, 막 들어가가지고 밀고 들어. 네네네.
어야.
어, 어,
어, 좀 세게 옵니다.
잠깐만!
근데 이러한 습관을 좀 알고 있었는지
아 시작이 족같네?
이제 딱 찍었거든요.
선배님 인사 받으세요!
그러면 라인 다이브를 버틸 수 있나요?
위쪽으로 빠진데 오너가 일단 뒤를 한번 막아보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선배님!
벽을 한번 부딪히면서 오너 뒤로 막을 때 임팩트
왔습니다 저희가!
어,
빠져나가는데요.
잘 긁어놨고요, 데미지.
네.
오너가 좀 더 뛰어 라니카서 임팩트.
선배님! 선배님!
슈가맨까지 가능하거든요.
선배님! 선배님!
아, 예, 예, 예.
아까 빠져가.
티원 후배들의 야심찬 인사.
미니언 바글바글 하는 거 봐, top에.
미니언이 너무 많아요.
왔죠?
아, 적응은 안 됐어요.
하지만
그래도
게다가 연결까지 해내면서
역전도 결국이드 사망.
나이스!
아, 아우소리 좀 많이 못 먹었네.
미드 쪽에 이런 압박.
어, 어?
어? 어?
깔아놓고 밀어버리고.
에이피 조심 못합니다.
어, 또 죽었어요.
제발, 제발!
오. 어, 상대
조금 뭔가 조금 미안하긴 한데 그래도
아, 미안하긴 한데 뭐 어쩔 거야. 지금 우리가 급한데.
이제 입장 바꿔 생각하면 페이커 저렇게 당할 때는 진짜 맴이 찢어지잖아.
어. 어, 진짜.
그래서
어!
중간에 끊겼어요.
아, 야, 야.
다시 역으로 내려오고 이러면 에이피 또
어? 어?
제발.
위험해요.
그렇지.
아!
아, 근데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안쓰럽다.
아, 근데 미, 미, 미안. 미안해. 근데 진짜 지금 되게 아이러니한 게 지금 티원이 하고 있는 게 비엘지전에서 계속 당했던 거야. 어?
카밀은 납치? 데려와서
아!
빨아들였습니다.
카밀!
다
죽었다! 오, 안 죽었어!
아이고.
그리고 뒤쪽 달려가네요.
와! 아, 잠깐만! 와! 와!
아.
아, 여기서 뒤쪽에
야, 커버 잘해줬는데.
그나마 카밀 잡은 거는 꽤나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깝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깝이다.
그럼 이어지는 싸움 봐야 돼요. 이번 교전 상황 봐야 됩니다.
갑니다.
넣고 스킬 연계.
어?
일단 엄티가
엄티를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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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
역으로 끌고 들어오고 근데 이게 한번 받아냈어요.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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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잠깐만.
대장장치를 지나갔는데
만! 만!
근데 이게 알리랑
안 돼!
아.
오히려?
신짜오의 마무리가 좀 안 됐어요.
뽀삐가!
한 명 날렸고요.
한번 봐야 되는데 연이 한번 kiting하고
뭐야?
자, 에이피는 뒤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일단
어, 뭐야?
역으로 박치기.
뭐야?
쪽에 탱커가 있지만 뒤쪽에서
잠깐만.
오너 좋아요.
오너야! 오너가!
와, 이거 팀 리퀴드 잘 싸우는데요?
아, 아, 잠깐만!
뒤쪽 임팩트가 왔습니다. 이렇게 당하는군요.
아!
오.
연에게
잠깐만, 이건 뭐가 문제였을까? 욕심을 부렸나? <laughs> 뭐가 문제였을까? 괜찮아, 얘들아. 아직까진 해프닝. 근데 두 번째 이상 일어나면 죽음뿐이야.
뒤로 한번 봤습니다.
받아내고요.
그리고 대장장치를 대장장치 연이
그리고 그리고 탈리아 먼저 합류. 스킬 연계, 아니 스킬 연계 했는데
잠깐만, 잘 뛰었어? 잠깐만.
딜이 좀
이게 거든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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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안 돼, 달려, 안 돼. 달려, 안 돼, 잠깐만.
날리긴 했고
잠깐만.
네, 그리고 탈리아 죽었고요.
달려, 안 돼. 아!
그런데 앞라인의 임팩트가 너무 단단해요 지금.
예, 그리고 카밀이 합류한 싸움이긴 하지만
어휴.
어떡하냐, 딜이 없잖아.
아직까지 그 상태가 힘이 좋아요.
길이 없잖아.
자, 거기
카밀의 등장 먼저 나오는
먼저
야, 엄지 잡아, 엄지 잡아.
예,
할 수 있을까?
못 잡아.
탈리아 위쪽에서 들어갔어요.
못 잡을 것 같아.
합류를
제발, 제발, 잡았다.
제발, 제발, 제발. 아.
잠깐만.
칼리스타는 못 잡았긴 했는데
어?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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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아, 실패했어.
제우스가 해줬어요.
제우스가
아, 대박.
결국 상대 정글 쪽
체력 관리가
빨리.
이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제발 잘 막아야, 잘 먹어야 돼.
조심.
잘 먹어야 돼.
그러면 빠르게 아웃솔 이거 판단 좋았어요.
제발 조심해야 돼. 그렇지.
아웃솔 밀어내면서
견제, 견제.
견제해, 견제해.
이런 마무리하고
바로 마무리했죠.
빨리 먹었다.
여기서 빠지는 게 먼저 좋아 보이는데요.
야, 잠깐만.
전술자 임팩트 상대방도 지금 합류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안 돼! 카밀 죽었지만. 그렇지, 잡았다! 아, 아, 아,
아, 그나마 다행이다. 아.
아, 게임 진짜 빙글빙글 어지럽다.
뭐야. 맞아 깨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
어떻게 됐네.
필요한
어?
어?
상황이고 이거
이거 왜 bottom을 안 막지? 상대방이 왜 bottom이 없지?
아, 잠깐만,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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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카밀 응.
오스,
생각은 하고 있었을 것
얘들아.
오스, 오스.
Top!
같은데 아웃을 쫓아오거든요.
아, 근데
도망쳐!
안 돼!
소리가 조금 물리는 것 같은데요.
오스야, 도망쳐! 어, 어.
그래서 텔지원.
네.
이거 오른
그래도 바로
어, 어.
텔지원이에요.
탈리아 와주는 것 같은데?
아, 네. 어, 그리고 오른 옆구리를
야야야, 너 미드 깨졌다, 야.
많이 나왔구나.
어? 어?
스킬 활용.
어? 와!
신짜오 먼저 잡아주고.
와!
이거 벽돌 신짜오가 순간 멈췄어요.
와!
네, 혈소로
와, 저거를!
저걸 사네.
와, 저,
와,
살아나긴 합니다.
저, 와, 진짜, 진짜 뒤지게 안 죽는다니까, 진짜?
진짜, 와.
저렇게 안 죽어?
와.
그 벽에서 작전하고 있는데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진짜 정도로. 와, 얼마 받은 거야? 와, 거의 오천 벌었어요.
얘기하고 있었고요.
어, 오스야?
이 위치는 어떤가요? 오른이 텔이 있긴 하거든요.
너 잘하잖아,
어?
어우,
사기인지.
어, 오스야? 오스야?
세요, 세요. 근데 그런 와중에 또 아우설도 딜이 좀 나오긴 하거든요.
아, 이제 카밀.
잠깐만!
아, 이거는.
네,
잠깐만!
아, 이거는?
끊고 싶은 것 같은데.
와! 와, 데려갔어!
이러면은 시간 많이 벌었으니까 미드 쪽에 진격 좀 쉬워
저걸 데려가네, 진짜. 와.
아, 저걸, 저걸 내려가네.
우리 우스가 사 대 일을 합니다. 우리 애가 이렇게 잘해요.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본인들의 운영은 소극적이 될
쟤네 근데 시야가 없다.
어.
수밖에 없고 바로 쪽에 시야가 지금
어,
와, 시야가 하나도 없어.
확보가 좀 늦었습니다.
하나 있다.
예,
팀리퀴드도요.
그래,
시야가
근데 지금 온다,
지워버렸어.
늦었어요.
온다, 온다, 온다.
그리고 엄티가
어.
어, 알긴 알아.
공사,
시야가 있어.
있긴 한데
공사 중입니다.
공사, 오지 마, 오지 마세요.
돌아가세요.
공사 중입니다.
스피드 난리 나요.
어, 빨리! 얘들아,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 그냥 싸울 거야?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먹고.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다.
Kiting, kiting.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와, 아래서 일 대일 하는 거 봐.
으로 밀었고요.
싸울 거야?
진영 자체가 티원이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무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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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얘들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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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리고 알리스타 고립.
뽀삐 너무 무서운데.
뽀삐! 어, 잠깐만!
그러니까 엄티가 결단을 내렸는데 들어가면서
아, 잠깐만. 나의
잠깐만!
당하죠.
야, 이거 팀 리퀴드도
<laughs> 잠깐만.
카밀 잡았어요.
야, 무슨, 야, 무슨 소머리에서 왔어.
한우, 한우,
그리고
야, 야, 무슨 소머리에서
한우 살살 먹고.
들어.
왔어.
잘 됐기 때문에 티원이 이거 뒤에 드랍하면서
아, 에이피디 죽었어요.
에이스의 가능성도 보면서 뒤로 밀었고 일단 연 남아있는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지독한.
아, 잠깐만. 아, 와,
하지만 오늘
어?
칼리 구국의 결단했지만.
이러면 연장이 십팔 분대의 경기 결국 일 세트 넥서스 이렇게 마무리 짓겠죠?
아! 아, 아, 이겼다, 이겼다.
여유 있게 파괴를
이 녀석들아, 와, 터.
와, 지지.
내 녀석들. 아.
얘들아, 일 세트 진짜 이럴 거야? 일 세트부터? 아니, 그 뭐지? 리퀴드도 진짜 잘했어. 아까 말했잖아. 나 진짜 우리 집 무너지는 줄 알았다고. <laughs> 아니, 창을 치고 왔는데 우리 집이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이 세트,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했었거든요.
그냥 배는 똑같이 하네?
이렇게 물어보면 뭐
저 삼 킬.
어, 탈리아 뺏어간다.
이런 식으로
근데 에이피가 다
지금 MSI 와서 저 탈리아가 지금 티어가 너무 높아. 아, 다, 바루스 칼리!
이게 원거리 많이 되기도 했고 상대
아, 지금 저번에 투원딜 했다가 라인 swap으로 되게 얻어맞았어가지고 조금 불안하긴 한데. 어, 아리.
아리와 섞을 만한 카드가 뭐 바이도 있고 신짜오도 있고 많이 살아남은
어, 나쁘지 않지.
어.
너의 아리는 믿고 볼만하지.
상황에서 적극적인 메이킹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오! 그런데 여기다가 또 베인을?
어? <laughs>
했어요.
네.
또, 또,
시원하게 가네요, 양팀.
과연 진짜 이 게임 어떻게 될까? 이, 이번 게임이 제일 궁금하다. 아 잠깐만, 나 진짜 진짜 갑자기 등골이 쎄했는데? 얘네 또 라인 swap 걸어가지고 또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런 말 하지 말까? <laughs> 티원 화이팅!
베인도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체력이 적지만 이거 어!
어, 아, 어 이거 어! 그래도 일단 리신이라도 마무리.
그냥 서로 정글 일단 죽고 시작했네.
아래쪽 주도권을 잃어가는 티원으로 보이고요.
안돼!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어,
하게 들어왔을
오나 오나?
거든요. 근데 탈리아가
때 탈리아 도착했는데 근데 레벨이 지금 아리가 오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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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단 지가 뼈도 지났고
야야, 여보.
네, 아리가
아니, 안 돼, 아니, 안 돼.
매움을 맞춘 이후에
터질 뻔했어요.
아리 빠졌다. 어 그냥. 아 조심해야 된다.
좋았습니다.
어, 진짜로 된다.
드래곤은 마무리할 듯 마무리합니다.
어.
우리가 힘이 좋은데 우리 교환하는 거 마음에 안 든다라는 생각이에요, 팀 리퀴드.
안돼.
그래서 뭐 탈리아까지 붙여보면서 상황 보려고 했죠.
어휴, 기가 막힌 장소네요.
우와! 저 시야에서 숨어가지고 가.
깔끔한 시야 플레이.
우와.
입니다.
좋지 못한 상황인데요.
우리 아리 왜 이렇게 처맞고 왔어?
근데 그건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랩을 맞았을 때 상대방 순간적으로 스탑해가지고 이거 돌 수 있거든요.
우리 아리 왜 이렇게 많이 맞고 왔어?
근데 이게 뚫긴 뚫어야 돼요. 미니언이
우리 아리.
아,
안 돼! 이거 뚫어야, 아,
어.
아 이거 bottom 연애를 보고 있어요,
그냥 포기해, 포기해.
아 이거 교정 가기 전 안 돼!
티원이. 아, 또 바로야죠. 돼!
매우
이거 매우 막아버리고.
씨발!
자, 구마유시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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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빼! 안 돼!
맞아주고 있고
와!
아, 살았다.
어!
근데 이게 버텼다고 좋아야 될 상황이 아닌데 지금 bottom 타워 난리 났습니다.
어! 아, 다행이다. 아, 드디어, 드디어 육 렙 찍었다, 바루스.
아, 이거
칼리는 그 와중에 육 렙도 못 찍었어. 아, 진짜 불안하다. 싸늘하다. 여전히 약간 좀 라인 swap이라던가 이런데 약간 좀 면역이 없는 것 같기는 해. 오너, 오너, 오너!
제대로 잡았어요.
오! 엄지 잘 잡았다! 엄지 잘 잡았다!
게다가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잡아! 어, 노틸러스! 노틸러스! 노틸러스까지!
다음에
노틸러스까지!
기창
어이
짜!
완벽하게 되면서
그대로 잘
아, 오너, 진짜, 아, 바루스.
창까지 성공.
와, 잘했다.
화살이 사방을 쏟아지면서 또 이회포장전 역시 를 좁히는 게 어려워서 이제부터는 체력 관리가 쉽지 않거든요.
와, 진짜 궁 잘 쓴다, 우리 구마유시!
네.
그래서 한번 지원할
어, 연이 왔습니다.
빨 수 있어, 빨 수 있어, 빨 수 있어, 빨 수 있어.
생각.
빨 수 있어. 충분히 빨 수 있어.
네, 역으로 들.
오요요요요요요. 위협. 아!
무슨 일이야?
나 없는 사이에 무슨 일 터질까봐 후다닥 왔어.
매우 맞아요.
어? 어, 매운 맞췄어?
근데 그런 와중에 아이스가
잠깐만. 엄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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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피.
근데 마무리가 안 됐고
잠깐만. 베이컨 살려. 안 돼! 안 돼!
와.
아!
아, 연이 더블 킬을 먹는.
아니, 후다닥 달렸더니 우리 팀이 죽고 있잖아? 예병할 거. 에휴, 다음에 자, 다음 한타 잘하면 되지.
호우야.
어, 저거, 저거, 어, 저거 잘, 또, 또, 아리가, 아리가 이것도 해줘야 돼.
절대 끊어 먹어야 한다. 저거 매운 걸로 끊어 먹어야 함.
<laughs> 아리야! 타영아! 아이씨, 벌써부터 해줘 소리 나오면 안 되는데?
이동합니다. 지금 제우스가 뒤로 오,
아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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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베이컨!
매우 맞았어요.
탈리아 탈리아
제발, 제발.
한번 타워가 같이 때리고 있거든요.
어, 나이스!
잠깐만! 오나요! 오늘 살아야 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잠깐만!
옆에서 제우스 제우스.
또 한 번만 돼요.
으!
매혹 베인이 다 쓸어먹을 수 있어요.
응! 응! 매우!
잡아.
잠깐만!
제
아!
상황을 이렇게 만드나요?
아리가! 아리가 이걸! 아리가! 아리야 미쳤냐?
이거 잡으면 바론이에요.
어?
티원 카드기 때문에
아 이거 근데 사미라 조심해야 돼요.
어? 어? 어 잠깐만!
주면 안 되거든요. 팀리퀴드도 한번 버텼고
이거 사미라 좀 조심하긴 해야 돼요.
아, 저 죽을 것 같아.
어 이래서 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없나요?
와, 미친 저걸 사네.
와!
물론 가지는 없습니다.
아이, 미친 저걸 사네.
네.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안쪽에 제어ward가 있기 때문에 바로 쪽에 시야를 먼저 아르바니아!
옥수, 옥수.
아, 뺏겼어!
블루팀을 뺏겼어!
아 이러면 자르반이고
뺏겼어! 씨부랄! 아 이걸 뺏겼어! 아 옌병! 아씨 방금까지 지금 천국 갔다가 다시 지옥 갔다 왔네.
네.
싸우래 살았어.
어.
찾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봐봐.
어, 근데 이 차까지 밀었어요.
어 뭐야?
돈 좀 땡겨옵니다.
어?
그쵸?
어, 이거
이거 역으로
뭐지?
정리하고 예.
골드를 땡겼죠 티원이? 뭔가를 만들려다
뭐, 뭔가 나에게도 보여달라.
뭘 너희들끼리 뭘 본 것이냐?
빨리 좀 보여달라.
어? 그만하시 그만하시!
안 돼.
이거까지 잡히면
안 돼, 안 돼, 바로 안 돼.
바로 안 돼! 제발!
구명씨.
제발 살아봐.
어, 어, 으아.
그렇지.
피 근데 아래쪽에서 제우스가 좀 거리 조절.
아 다행이다. 먹었다 먹었다. 거리 조절 거리 조절!
아우 근데 이게 좀
오늘!
노티라요 노티라요.
잠깐만 서로 서로
자도
이거 영이 있거든요.
어.
이거 영이 지금 많이 쌓였어요.
아!
아이씨.
아!
아,
잠깐만. 아! 게임 졸라 씨. 아, 개팽팽하네 진짜. 아, 힘들다.
티원 입장에서는 기회가 생긴 거고요.
어, 이제 시야에서 꺼져!
없단 말이죠.
꺼져!
어 순간적으로 테일그랩 역으로 매운 만들었어.
이거 위험. 매우 매우 매우.
노티 점사.
근데 사미라가 W를 썼기 때문에 이거 들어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폭랩 빠졌어요.
팀 리퀴드도.
와,
매혹
매우 정화 뺐어요.
매우!
자 이거 뺄 거 너무 많았죠.
오.
네, 이거 폭랩 빠졌고 정화 빠졌고 이러면 할만합니다.
잠깐만!
오.
잘못 치다.
버스.
잘못 치는데 이거 근데 팀 리퀴드도
얘들아, 신중하게.
제발, 침착하게.
들어가는 거 너무 무섭지 않나요?
그렇죠. 오너가 지금 대격변으로 각
왜요?
매호.
잡고 할만하거든요.
그런데 강타 싸움에서 잠깐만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그럼 연까지.
잠깐만, 쌈이라, 쌈이라!
그러면 장로 프레스로 하나씩 자 쓸어 담을 수 있습니다.
그럼 추격합니다.
브레스. 또 한 번의 브레스가 터집니다. 정면 베인 유체가 끼면서 태초의 탑을 따라갑니다.
못 못
이렇게
어, 잠깐만.
그리고 에이피까지 여기서
조냐. 아씨, 빙, 조냐, 존나 맛있어.
와.
와, 진짜 이거, 와, 진짜 이거 아리 하드 캐리다. 아, 아, 상혁아, 진짜 네가 해줬어. 상혁아, 아, 아, 치즈.
이세트 이런 플레이 펼쳤습니다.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어, 어, 기빨려. 얘들아, 진짜 쉽지 않다. 아, 아 머리가 지금 뜨거워지고 있어. 음, 아, 아, 왜 이렇게, 아! 아, 씨발! 아, 현기증 나, 씨. 아, 씨발! 어, 씨, 진짜 뻥안 치고 이게 지금 삼 세트. 아, 아! 아! 진짜. 아, 진짜 정신 나가겠다, 얘들아. 야래, 야래.
하나 둘 셋 하면 티원 외치면서 사 세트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티원 화이팅! 어, 이번에는 오리 빼고 탈리아를 밴했네? 탈리아 주기 싫어서? 그러면 삼 밴에 오리 하나 들어가겠지. 어? 오리 풀렸다!
어? 우리 해!
그러면 오리 하나, 그래!
당장 먹어!
그래, 오리 하나 하자.
당장 먹어!
당장 먹어. 아, 오리 하나 진짜 오랜만이야. <laughs> 보고 싶었어. 오리 하나 너무 보고 싶었어. 어, 저거 뭐야?
식스 나왔습니다. 에이피 선수.
제우스랑 라스칼 같이 가려다 라스칼 빵 같이 같이 빵 죽은 거.
어. 아, 그거 봤어. 졸라 웃겼어. 얘들아, 이번 판 진짜 이겨서 이 개똥 같은 경기 그만 보게 해줘. 아, 진짜, 진짜 뻥치고 체감은 지금 오 세트 보고 지금 또 보는 것 같아. 아, 진짜 정신력 소모 개쩌네. 잘해보자, 잘해보자.
진짜.
티원 화이팅!
음, 이 부분이 어떻게 좀 작용할지도 좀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아, 아야, 아야, 오른쿤. 길게 맞았네.
어, 먼저
삼 세트에서 진짜 정신 나갈 뻔했어. 아, 약간 뇌 빼고 보겠습니다. 아. 야, 정글 차이 뭐야, 지금 씨에스!
워낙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라도 먹어야 된다는 판단.
뭐라도.
다이브 하겠다. 네.
자,
아, 그럼 이거라도 먹어!
묶어놓으면은 마무리를 지어도 있습니다.
아! 아! 아, 씨.
네.
퍼스트 킬을 먹었는데도 그렇게 기분이 좋지 않네. 그러면 이제 오너 키워줘야 하니까 나머지 애들이 잘해줘야 돼. 오너, 오너가 이제 밥 먹어야 돼. 밥 먹을 시간이야, 오너.
오, 겠네요. 그러니까 세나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네.
순간적으로 세나를 노리면서
그렇습니다. 이거 구마유시 판단인데요?
야야야야야야야야!
네, 아래쪽에는 위협도 일단 구마유시 잘 읽어줬군요.
세나가 계속 시야 지어주네.
네. 점점 사라지고 있고요.
안 돼!
같이 내려오긴 하는데
위험하다!
근데 이거 오리아나가 좀 많이 셉니다.
육 레벨이에요. 릴리아. 앞이 났거든요. leveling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육 레벨이에요.
네, 오리아나가 오고 있긴 하거든요. 오리아나 백업, 오리아나 백업,
감비로 혼자 간다.
제발.
추격파.
페이커가 내려왔습니다만 일단 근데 릴리아는 안 맞았고
네, 그러면 코어 잡고 점멸 없거든요.
잠깐만, 딜이 모자라, 딜이 모자라, 딜이 모자라!
자, 그럼 캐리아도입니다. 캐리아도 맞고 있거든요.
오리아나 이거 죽어!
릴리아 점멸
벨차즈
잠깐만!
이어지는 싸움.
캐리아 근데 코어 점점 움직임
안 돼! 그래, 오른이 버, 잠깐,
어, 이거
좋아요.
어!
추격만.
어!
점멸로 이동. 근데 던지면서 이러면 또 구마유시가 위험하지 않아요.
아! 세나! 아!
버티는 애거든요.
아직 오 레벨인데 대장전 한번 불러봤습니다.
어? 이후에 릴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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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나?
릴리아 잡을 수 있나요? 오케이.
때리면서
끌었죠.
아.
자, 합류하는 상황에서 티원이 재미를
그러죠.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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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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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봐야겠는데요. 잘 넣었고요.
칼리 뛰었어? 잠깐만.
자, 이런 뒤로 이동했고, 이런 뒤로 있고, 코장전 쪽 달려가나요? 뽀삐가
추가적으로
제발, 제발, 포장선!
그리고 코장전까지
아! 아.
어?
썼으니까요.
이 공격
어어어어어.
연애 드리블을 하는데 네, 뽀삐 더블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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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그리고 결국 연을 이렇게
으아!
T 원
진짜, 아, 진짜 으라차차, 씨.
연이어서 포인트를 아래쪽에서 얻어내면서 골드를 많이 얻었고요.
오, 어,
어?
어?
어, 유채화 나눴다.
어? 어?
예.
네.
어?
많아.
어?
임팩트 쪽으로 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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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매시가
아까 유채화 빼놨었거든요.
이러면 기회가 왔죠. 기회가 왔죠.
야, 이거 잡았지? 잡았죠?
아, 임팩트가 뒤로 묶였습니다.
잡아! 잡았죠? 야, 잠깐만.
잘했고요.
그리고 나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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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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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날렸어요. 이러면 날리면 에이피 혼자 있습니다.
네, 근데 직스는 오히려
뒤로 길막았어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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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다 노각이라서
점프고 에이피까지.
아!
연계 깔끔하게 잘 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엄티피 마무리 버립니다. T 원
아! 아!
위치가 묘하네요.
그리고 뒤쪽에서
충격파 그리고 연은 뒤쪽, 연은 뒤쪽 잡아냅니다.
죽였다!
어, 그리고 직스들이
그리고 위쪽에서도 지금 베인이 체력이 좀 남아있거든요.
잘 채운다.
아! 잠깐만!
아래쪽으로 넘어갑니다.
네, 베인 죽었지만 어디가 다 얻었고요.
잡혔다! 아이고, 무슨 괜찮다.
위쪽으로 올라오는 선수가 또 있죠.
와!
하나 더 있습니다.
와!
하나 더 있습니다.
으!
하나 더 있게 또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이거, 지랄!
티원에게
이런 여유가 있어요. 뭔가 작은 거에서부터 발전
뭐지?
안 돼요.
오, 벽
아! 오, 떴어.
습니다.
어, 띠원인데요?
어? 어?
연은 이렇게 집으로 가버립니다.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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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네, 그리고 베인이 왜 여기 있어?
나이스!
할 만한 상황이죠.
드디어 돌아왔구나! 티원! 삼 세트 만에.
밴 픽 당시에는 뭔가 팀 리퀴드가 티원에게 몇 개의 카드를 쥐어쥐는 듯한 그런 흐름이 있었다는 언급을 들었습니다만 그 카드를 잡은 티원은 지금 상대편을 뒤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또 잘라먹으러 왔다, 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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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천천히 매복을 좀 길게 하고 있는데
안 돼, 제발!
이게 뭔가 매복을 통해 잡고자 하는데 직스가 거기에 대한 호응이
아니!
네.
좋진 않거든요. 그래도 한번 네, 연계 들어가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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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뒤에 찔렀어요.
옆으로 나왔고요.
자,
튕겨오고
아, 어.
여기까지 넣는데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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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삐가 또 있긴 하거든요.
충격파 오히려 드리블
정면 자, 그리고 뒤쪽으로 올라갑니다. 염의 그림자와 함께 있습니다.
이거 하나 더.
또 하나를 먹어.
이것도 낚시처럼 티원이 지금
와, 와, 역으로 잡아먹었어.
역으로.
근데 원래 거기서 좋은 챔피언은 아니고요.
오오오 길 막아요? 길 막아요, 길 막아요, 길 막아요.
야, 역으로. 살 수 있나요?
길 막아요.
어딜?
인원이 하나 더거든요.
어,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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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마나가 없어가지고 지금 오리아나가
자, 인원들이 많이 왔습니다만 그리고 여기 인원이 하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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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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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러 온다.
그러니까
또 옵니다.
또?
오리아나가
야, 텔 많이 쓴다?
우리 하나 갔다 오죠. 우리 하나 갔다 오죠.
에 커피차 태우고 다시 오는 거예요.
던지천이 다 찼거든요.
와, 야, 오!
일단 찔러서 잡아내면처럼 보이면
공격 바로 끝났고요.
자, 아, 잘 잡아먹었다.
잡아냈고 무효 시간.
들어갑니다.
본인들이 앞서 나가야 되는데 먹는 게 없는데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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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용을 많이 대펴놨는데 마무리가 안 됐어요.
이런 건 달려들고 제우스가 또 쳐요. 제우스가 또 쳐요.
그리고
달려들어요?
와우!
와, 이거 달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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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정말 치됐습니다.
오세요!
그럼 또 때립니다.
와!
어, 앞으로
제우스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막을 수 막을 수 있어요?
또 할 거야, 또 할 거야?
계속 눌러요.
막을 수가 없을걸요? 막을 수가 없을 텐데 이렇게
아, 살
아!
제우스
그리고 구마유시가 직격.
아이고야! 까비!
십팔 대 사.
그리고 위쪽에 또 싸움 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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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멈추지 않네요.
이거 뭐야? 어?
싸움이 멈추지 않아요.
뭐야, 여기, 뭐야, 뭐야, 여기 뭐야? 아유!
아이고.
오렌 죽었지만 얘네 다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이게 오리아나가 너무 세거든요.
죽었죠?
이거 안 되죠.
다 죽었죠?
네.
만날 필요 없죠. 만날
응.
아니 뭐 직사할 거 없어요.
필요 없죠.
다 죽었죠?
하나 먹겠네요. 편안하게 일단 뒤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예.
아, 직스
왜 일부러 안 죽여?
어, 일부러 안 죽여.
사람 너무 안 되는 상황입니다.
<laughs> 와, 십구 대 오!
일부러 안 죽이고 있어.
와, 이십 대 오!
아, 씨.
갑자기 티원 왜 그러지?
그래도 세나가 분명히 뭐 발이
뭐야?
좀 선 넘었다. 잡자. 판단 내렸어요.
하지만
그러니까 재울 때 씨씨 연계 봐야겠죠?
이거 카미로 잠깐
잠깐만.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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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팀리퀴드 이런 거
베인!
가다가
득점 해야 됩니다.
베인!
살아야 돼.
인간적으로.
아 이거
자다이노스 때려요?
살아야 돼.
쫓아가서 잡아야죠.
자다이노스 때려요?
살아야 돼.
이걸 못 잡아요? 오!
아니 이런 거 득점을 해야 정상인 건데 필살기 다 썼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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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아!
한 번 더!
아! 잡고 왔어! 아니 진짜 근데 오리아나 하나 풀렸다 갑자기 이렇게 경기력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어?
어, 이거 가다가 살짝 밀리긴 했는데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우와, 와, 세나 딜 봐.
너무 세졌다.
어, 세나 너무 세다.
세나가 때린데
그러니까
이거 전멸로 들어가서 엄티가 과연 수면 많이 넣을 수 있나 봐야 되거든요.
티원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엄티가 옆으로 돌아는 온데
엄티가
아래로 못 들고 위로 가야겠다.
할 거면 엄티가 해야 돼요.
엄티가 도는데
<laughs>
이런
제대로 터졌고
이러면 바로 갑니다.
아, 진짜 웃기다. 까!
역으로 역
우와!
걸렸고 이니시가 돼요?
오히려 뒤쪽 끌리고 에이피에이 살아가긴 했습니다.
데미지, 데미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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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은 작전이 가기 전에 싸움
진입
그러니까,
열렸기 때문에
들어왔는데 들어왔는데
우와!
그 와중에 왼쪽
와!
오늘 잘 받고
그리고
오너 죽었고요.
근데 위쪽에서는 제우스가 또 날뛰고 있는 그림.
제우스가 또 제우스가 제우스
제우스 드리블
와우!
야,
돌려보지만
싸우려는 건데? 싸운다,
네.
안 될 때 자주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마무리가 안 돼요.
와! 와, 삼 대 일로!
상대편 잡아드립니다.
아, 삼 대 이네. 어!
그리고 결국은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실제! 절벽 끝에서 너희들이 기어 올라왔구나. 잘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 아, 진짜 어질어질하다. 그쵸? 아니, 진짜 아, 일, 이, 삼 세트 보는데 그 옥곽했을 때보다 진짜 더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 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지? 아휴, 그래도 이겨서 일단은 다행입니다. 솔직히 다음 경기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그냥 진짜 선수들이 잘해주길 바라는 수밖에 없는 것 같고, 뭐 그래도 오늘 이겼으니까 내일 이제 다 출근하실 텐데 그래도 오늘 우-, 이겼으니까 조금 기분 좋게 다들 주무셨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